그래서 분노를 표출하며 성경책까지 찢으려고 했지만 성경책도 아내도 믿음 앞에서는 너무나 강했습니다. 결국 저는 어머니와 형제들을 향해 결단을 했고 이혼을 각오하는 아들 앞에서 어머니는 아내가 교회를 다니는 것에 대해 더 이상 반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후로도 저는 교회를 다니지 않고 아내와 아이들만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문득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어린 나이에 저와 결혼해서 오직 남편과 자녀를 위해 기도하며 열심히 사는 아내의 모습이 너무 불쌍하고 미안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소원이 뭐냐고 물었더니 아내는 간절한 눈빛으로 제가 교회를 같이 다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순간 평소 교회를 다니던 동료 선수들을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저였기에 교회는 다니는 내 모습을 친한 동료들 뭐라고 할까 민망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약속을 했으니 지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토요일에 회식이나 늦은 술자석을 만들고 주일 아침 늦잠을 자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주일 예배가 많아야 두 번 정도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새에덴교회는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오 부, 저녁 예배까지 아무리 늦잠을 자도 갈 수 있는 여섯 번의 예배가 있었습니다. 결국 포기하고 피곤한 몸으로 아내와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전혀 졸리지 않고 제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제가 소강석 담임 목사님에게 감동을 받았던 것은 미래 세대를 위한 교회 학비에 아낌없는 투자를 하고 대형 교회에서 작은 교회를 외면하지 않고 함께 도우며 가려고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게다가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목회를 위해 국내로 해외로 시차도 적응되지 않은 상황에서 주일 예배를 모두 인도한 열정적 모습은 축구팀 감독을 맡고 있는 저로서는 정말 존경할 만한 리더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쁜 경기 일정에도 주일 성수만은 하나님과의 약속이기에 꼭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벽 기도는 제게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지만 새벽 제단을 쌓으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한번 해보자는 마음에 새벽 작정 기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은 제가 원하는 결과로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응답하지 않으신 하나님을 향해 원망스러운 마음이 조금 있었지만 저는 언제나 원망은 짧게 묵상은 길게라는 신조를 가지고 마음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축구밖에 모르는 저를 위해 하나님이 원하는 데에 감독인 제게 아주대학교 축구팀 우승이라는 영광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저를 위한 아내의 기도는 항상 있었지만 하나님은 제 기도를 듣고 싶하셨는지 제 간절한 기도에 응답을 해주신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저도 몰랐던 제 달란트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에스비에스 골 때리는 그녀들이라는 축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하셨고 이천이십이 년 연말 시상식에서 이 나이에 축구 감독이 아닌 예능인으로서 연예대상 신인상을 수상하게 하셨습니다. 교회를 처음 다닐 때처럼 신인상을 못 당했지만 하나님 화합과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제 신념과 스토리가 있는 제 삶을 축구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선한 영향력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어쩌면 부족한 저를 간증의 자리에 세우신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생각에 순종하게 되었고 성경책을 치려고 했던 과거의 제 행동을 회개하며 간증도 전도란 생각으로 거룩한 용기를 내게 되었습니다. 힘이 넘치는 은혜로운 설교로 예배 시간에 졸지 않게 해주신 소강석 담임 목사님과 저를 위해 기도해주신 새에덴 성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